네, 안녕하세요. 미국주식 멘탈 케어하기 멘탈이 전부다입니다. 네, 드디어 테슬라, 애플, 페이스북의 실적 발표가 반나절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오늘 시장이 끝나고 나면 실적이 발표가 되는데요. 실적 결과에 따라 어, 주가도 크게 요동을 칠 수가 있기 때문에 투자자들이라면 당연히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실적 발표를 코앞에 두고 정말 짧고 굵게 세계 기업의 어떤 실적에 주목을 해야 되는지 최종 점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세계 기업 어느 하나 할 것 없이 중요한 거는 이번 분기 실적과 기업이 내놓은 다음 분기 실적 예측치, 우리가 흔히 가이던스라고 하죠. 이 두 가지가 모두 중요합니다. 이번 분기 실적이 아무리 좋아도 다음 분기 가이던스가 별로면은 시장은 부정적으로 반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가이던스는 자세할 때도 있고 약간 추상적일 때도 있고 또 아예 내놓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보통 자세하고 좋을수록 시장이 긍정적으로 반응하고요. 모호하거나 또는 아예 내놓지 않을 경우에는 그만큼 기업이 다음 분기 실적에 자신이 없다고 판단을 해서 시장이 부정적으로 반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둘 다 중요하게 봐야 되고요. 그러면 바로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페이스북입니다. 페이스북에서 봐야 될 수치는 딱 요거 세 개입니다. 기업 실적의 근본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매출, 그리고 매출보다 더 중요한 거. 그래서 수익성이 얼마나 좋은가. 주당 순이익이죠. 이피에스. 그리고 페이스북의 경우에는 가장 중요한 지표가 바로 월간 활성 사용자입니다. 엠에이유라고 하는데 페이스북은 에스엔에스 기업이기 때문에 월간 사용자 수가 실질적으로 기업의 실적과 직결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수치만 집중해서 보면 돼요. 그래서 매출의 경우는 현재 추정치가 이백육십삼억입니다. 그리고 이피에스는 삼 점 일육 달러고요. 월간 활성 사용자 예측치는 이십칠억 칠천육백만 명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 가지 수치에 이번 분기 실적이 시장 예측치보다 얼마나 좋으냐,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다음 분기는 어떻게 될 거라 기업이 예상을 하고 있느냐, 이 두 가지를 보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페이스북은 지금 현재 주가가 예전 고점 대비 어느 정도 조정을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만 어닝을 비트를 해도 주가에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작용을 할 것이라 예상을 합니다. 네, 그 다음은 애플입니다. 애플은 당연히 핵심은 일단은 아이폰 십이죠. 아이폰이 애플의 매출의 절반이기 때문에 아이폰 십이의 수요가 얼마나 좋았냐에 따라서 곧 기업의 실적이 갈립니다. 그래서 애플에 주요하게 봐야 할 수치는 딱 요거 세 개입니다. 앞에 페이스북이랑 똑같이 매출, 그리고 이피에스, 마지막은 서비스 부문의 매출입니다.
우선 예측하고 있는 매출은 천이십억 정도고요. 이 중 거의 절반이 아이폰의 매출이 될 것이기 때문에 아이폰의 이번 분기 실적이 얼마나 좋았냐에 따라서 달성하느냐 못하느냐가 결정이 날 것 같고요. 물론 결과적으로 중요한 거는 아이폰, 아이패드, 맥 이런 어느 한 분야의 매출이 아니라 어, 전체적인 매출이 시장 예측치를 뛰어넘었느냐 아니냐겠죠. 마찬가지로 매출만큼이나 중요한 주당 순이익 이피에스는 현재 일 점 사일 달러를 예상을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 두 가지 못지않게 이번 분기에서 중요한 게 바로 서비스 부문의 매출입니다. 서비스 부문은 앞으로 향후 애플의 수익 구성 다변화 전략의 핵심입니다. 왜냐면 서비스 부분은 마진율이 유형의 원자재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제품 분야보다 훨씬 높잖아요. 그래서 향후 애플의 어, 주요한 수익원으로서 서비스 부문을 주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이튠즈나 앱스토어, 그 다음에 애플페이, 애플케어 등을 포함한 다양한 서비스 사업에서의 매출이 얼마나 나왔는지, 그리고 앞으로는 어떻게 보고 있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래서 현재 시장이 예측하고 있는 서비스 부문의 매출은 백사십구억 정도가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테슬라입니다. 우선 테슬라는 지금 실적도 실적이지만 오늘 바이든 대통령이 기후변화 대응에 관련된 행정명령을 발동할 예정이죠. 어, 요게 원래 계획대로 잘 진행이 되는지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 큰 것만 정리를 하자면 자동차 산업 일자리 백만 개, 그 다음에 전기차 크레딧 칠천오백 불 지급, 그 다음에 전기차 충전기 오십만 대 신설, 그 다음에 정부 차량 육십오만 대 교체, 이런 것들이 오늘 계획대로 다 되는지 어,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고요. 그 다음에 실적은 테슬라의 경우에는 어, 세 가지가 중요합니다. 당연히 어, 매출은 볼 것도 없이 중요한 거고요. 그 다음에 주당 순이익도 만만치 않게 중요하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볼 게 차량 인도 대수입니다. 차량 인도 대수는 우선 이번 분기에 이전에 발표했던 십팔만 오백칠십 대를 뛰어넘어서 이천이십 년 총 인도량 오십만 대를 달성할지 이 부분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이천이십일 년의 예측치입니다. 테슬라는 한 해를 시작할 때 그 해에 인도 대수 목표를 발표를 하는데요. 이게 몇만 대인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트로이 테슬라이크의 예측대로 팔십만 대 정도 수준이어서는 조금 부족하고요. 적어도 팔십오만 대에서 구십만 대 정도는 발표를 해줄 것인가 하는 부분을 유의 깊게 봐야 합니다. 그 다음에 매출은 백삼억 삼천만 달러 정도, 그 다음에 이피에스는 일 점 영일 달러 정도를 예측하고 있는데 뭐 무난하게 비슷한 숫자 이상은 나올 것 같고 이 부분은 어, 크게 중요한 것은 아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히려 더 중요한 거는 앞에서도 말했듯 올해 몇만 대를 목표로 하고 있는지 인도량 관련 가이던스는 물론 기가 베를린에 관련된 발언들, 원래 예상대로 유월에서 칠월에 오픈이 가능한지, 그리고 기가 텍사스에 대한 가이던스, 원래 계획대로 사 분기에 오픈이 가능한지, 그래서 사이버 트럭을 기대대로 올해 말부터 생산이 가능할지 이 기가 베를린과 기가 텍사스에 관련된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인도량 목표치는 아마도 실적 발표 문서에 기재가 되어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 기가 베를린과 기가 텍사스 관련된 얘기는 장 마감 후 발표되는 피디에프 파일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고 그 두 시간 반 후에 시작되는 컨퍼런스 콜에서 얘기가 나올 가능성도 있어요. 그럴 경우에 장 마감 직후에 주가 변동과 컨퍼런스 콜이 끝난 이후에 주가 변동이 또 방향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런 반전이 숨어 있을 수도 있다는 부분을 주의해서 봐야겠습니다. 참고로 애플과 테슬라는 이미 실적 기대치가 어느 정도 선반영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시장 예측치를 beating하는 정도로는 조금 부족하고 어, 확실하게 좋은 실적을 내줘야지만 실적 발표 후에 주가가 오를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어, 이 모든 게 보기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내일 장 마감 삼십 분 전부터 라이브 방송을 하니까요. 어, 거기에 오셔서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수다 떨면서 보는 방법도 있으니까요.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짧게 딱 요점만 설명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